사월 오일 재택부업 뉴스. 오늘도 재택부업 공고 중 제일 좋은 것만 가져왔어요. 끝까지 보고 지원해보세요. 첫 번째 공고입니다. 저번 영상에서 챗지피티를 활용한 재택부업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. 이 공고도 비슷합니다. 챗지피티 활용 가능자를 모집한다고 써있네요. 주급 십오만 원으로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어떤 업무를 하는지 확인해볼게요. 블로그 원고 작성이라고 써있네요. 그런데 이거는 챗지피티로만 해야 하는 것 같아요. 쓰면 좋다는 느낌보다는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빠르게 원고를 작성할 사람을 뽑고 있는 것 같죠? 급여가 두 가지로 나뉘는데 파트타임으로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업무를 하면 시급을 구천팔백육십 원 받아요. 그리고 프리랜서로 할 경우 건당 이천 원이네요. 단순하게 집에서 꾸준히 업무를 하고 싶으면 시급을 받고 시간 구애 없이 짬짬이 하고 싶으면 건당으로 받는 게 이상적인 방향인 것 같네요. 다양한 업종에 대한 글을 포스팅할 거고 우대 조건도 큰 조건은 없는 것 같아요. 이 공고의 업무 강도는 일 점입니다. 챗지피티가 다 하기 때문에 강도는 적어도 전문 지식 필요도는 삼 점 정도 되겠네요. 두 번째 공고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공고는 교재 제작이라고 써 있습니다. 사월 말까지 하는 단기 재택 알바네요. 이런 거 선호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죠? 이 일 뒤 마감이기 때문에 서둘러서 지원해야 하겠습니다. 업무를 볼게요. 영어 교재 변형 문제 확인 후 워드 양식으로 옮기는 작업이라고 써 있어요. 근데 영어를 다뤄야 하는 건지 궁금한데 우대 조건에 영어 얘기가 없어서 조금 애매해요. 어쨌든 이 과정에서 오타도 확인하고 문서도 검수를 해야 하는 과정이 있네요. 시급은 구천팔백육십 원이고 근무 시간은 주중 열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이라고 하네요. 재택과 출근 가능 여부를 둘 다 받는다고 하는데 아마 출근을 선호하기는 할 것 같아요. 이 공고의 업무 강도는 이 점으로 할게요. 검수하고 오타 검수하다 보면 눈이 좀 아프겠죠. 전문 지식 필요도는 삼 점으로 하겠습니다. 저는 이런 업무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학원 교재를 다뤄야 한다니 막막하네요. 마지막 공고입니다. 불법 사이트 모니터링 공고를 가져왔어요. 모니터링 말만 들어도 너무 좋네요. 시급은 구천구백 원입니다. 백 원만 더 주세요. 이 공고는 주간과 야간 두 개의 파트가 있어서 본인에게 맞는 시간을 고를 수 있어 좋아요. 업무는 동일하게 불법 스트리밍 사이트와 토렌트 등에서 불법 게시물을 신고하고 엑셀에 수집하는 업무입니다. 휴무가 주말이 아니라 화수, 수목 이렇게 평일이니 이 부분 숙지하고 지원해주세요. 업무 정리도 잘 되어 있고 공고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저는 이 기업이 신뢰가 가네요. 대면 교육이 삼 일 있어요. 이것만 없으면 참 좋은데 그래도 다른 내용들이 다 좋아서 이 정도는 감수해야 할 것 같아요. 이 공고는 업무 강도 일 점, 전문 지식 필요도 일 점으로 하겠습니다. 정말 꿀재택 알바네요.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꼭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. 그럼 더 좋은 공고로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